안녕하세요. 육 학년 이 학기 수학 일 단원 분수의 나눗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분수 나누기 분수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갯벌 체험에서 연수는 조개 사분의 삼 킬로그램을, 슬기는 조개 팔분의 삼 킬로그램을 캤습니다. 연수가 캔 조개양은 슬기가 캔 조개양의 몇 배인지 알아봅시다. 연수는 사분의 삼이고 슬기는 팔분의 삼이죠. 연수가 슬기의 몇 배냐라고 물어봤으니까 우리는 나눗셈을 해야 될 것입니다. 어, 사분의 삼은 팔분의 삼의 몇 배인지 구하는 식을 써보세요. 그러니까 팔분의 삼에 곱하기 얼마를 해서 사분의 삼이 나오냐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네모를 구하려면은 사분의 삼 나누기 팔분의 삼을 해야 할 것입니다. 자, 얘네 질문 한번 볼까요? 어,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면요, 이걸 볼게요. 팔은 이의 몇 배인지 구하는 식은 어떻게 쓸 수 있을까? 분수 대신에 이제 자연수로 바, 자연수로 좀 쉽게 바꿔서 생각해 보는 거예요. 팔은 이의 몇 배이죠? 팔은 이의 몇 배이죠? 팔은 이의 네 배이죠. 이걸, 이 네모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계산하냐 이거죠. 네모를 구하기 위해서는 팔 나누기 이를 하면 사가 나오죠. 그래서 팔 나누기 이를 하면 구할 수 있다. 즉 이것, 이것과 마찬가지로 뭐가 뭐의 몇 배인지 구하려면은 뭐 나누기 뭐를 하면 된다. 얘도 마찬가지죠. 얘가 얘의 몇 배인지 구하려면 얘 나누기 얘를 하면 된다. 어. 자, 그러면은 사분의 삼 나누기 팔분의 삼 어떻게 구하면 좋을지 수직선으로 먼저 알아봅시다. 음, 사분의 삼은요. 사분의 삼은요. 어, 팔분의 육과 같아요. 어떻게 알죠? 우리 크기가 같은 분수 예전에 배운 적이 있어요. 크기가 같은 분수라고 해서 이분의 일은 사분의 이와 크기가 같고 얘는 어, 육분의 삼과 크기가 같고 이런 거 했었어. 이거 기억나죠? 그림으로 그리면은 이분의 일이고 얘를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사분의 이죠? 사분의 이고 어, 음, 뭐 이렇게 해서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이죠? 육분의 삼도 얘랑 색칠한 크기가 같죠? 그래서 이렇게 크기가 같은 분수들을 어떻게 구했냐면은 위아래에 똑같은 숫자를 곱했을 때 구할 수 있었어요. 이분의 일에 위아래 똑같이 이를 곱했더니 사분의 이, 위아래 똑같이 삼을 곱했더니 육분의 삼, 이런 식인 거죠. 자, 그럼 사분의 삼과 크기가 같은 분수, 위아래에 곱하기 이를 했더니 팔분의 육이 나오잖아요. 사, 이, 팔, 삼, 이, 육. 그래서 크기가 같은 분수야. 자, 그러면은 팔분의 삼과 팔분의 육은 분모가 똑같아졌죠. 분모가 똑같아졌어. 그러면은 분모 무시하고 분자만 보세요. 삼하고 육이잖아요. 몇 배예요? 두 배가 되죠. 자, 그럼 사분의 삼 나누기 팔분의 삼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 사분의 삼은 팔분의 육과 크기가 같은 분수니까. 왜? 크기가 같은 분수인지 어떻게 알았어요? 위아래에 똑같은 숫자를 곱했더니 팔분의 육이 나와요. 네, 똑같은 분수, 크기가 같은 분수예요. 그래서 사분의 삼 대신에 팔분의 육으로 바꿔서 식을 다시 써보면은 팔분의 육 나누기 팔분의 삼이 되니까 분모가 같아요. 그럼 무시하라 그랬죠? 그럼 계산 어떻게 하라고? 분자끼리만 나눗셈 해라. 육 나누기 삼 해라. 그러면은 육 나누기 삼 나눠 떨어지죠? 정답 이가 된다. 자, 이해되시나요? 자, 밑에서 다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슬기가 사분의 삼 나누기 팔분의 삼을 다음과 같이 계산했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 써넣으세요. 사분의 삼 나누기 팔분의 삼. 사분의 삼을 뭘로 바꿔라? 크기가 같은 분수. 곱하기 이 곱하기 이에서 사, 이, 팔, 삼, 이, 육 해서 뭘 맞춰준 거예요? 분모를 똑같이 맞춰준 거예요. 분모를 똑같이. 분모를 똑같이 맞춰주는 걸 우리 뭐라고 하죠? 통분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분모는 똑같아졌으니까 우리가 무시할 수 있고요. 분자끼리 나누기 하면 되죠. 그래서 육 나누기 삼. 육 나누기 삼 하면 정답은 이가 됩니다. 그래서 연수가 캔 조개양은 슬기가 캔 조개양의 두 배가 됩니다. 자, 되셨죠? 자, 십오 쪽 봅니다. 오분의 삼 나누기 칠분의 이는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까요? 어, 아까 약간 힌트를 줬어요. 지금 분모가 다르잖아요. 분모가 다르네. 그럼 어떻게 해야지? 분모를 똑같이 해줘야겠네. 분모를 똑같이 해주는 게 뭐라고? 바로 통분, 통분을 해야겠네 라고 도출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통분 해볼까요? 통분 어떻게 하지요? 밑에서 해볼게요. 통분하는 방법은요, 간단해요. 어, 일단 잘 모르겠으면은 둘이 곱하세요. 분모끼리. 분모끼리 곱해서 분모에 쓰세요. 오, 칠, 삼십오, 삼십오. 음. 그 다음에 둘이 곱하기만 하는 게 통분이 아니에요. 분자에도 똑같은 걸 곱해줘야 되기 때문에 오에도, 오에 칠을 곱해준 거잖아요. 그럼 위에 삼에도 칠을 곱해줘야 돼. 그리고 칠에는 오를 곱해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에는 이에도 오를 곱해줘야 돼. 칠, 삼, 이십일, 오, 이, 십.
칠, 삼, 이십일, 오, 이, 십 곱해서 분자에 각각 써줍니다. 얘가 통분이에요. 자, 그러면은 분모 똑같이 맞춰줬으니까 우리는 뭐만 하면 된다? 분자끼리만 나누면 된다. 자, 이십일 나누기 십 나눠 떨어지지 않으니까 노래 위, 아래. 그래서 십분의 이십일이 되고 대분수로 바꾸면은 이십일 안에 십이 두 번 들어가고 일 남으니까 이와 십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분모가 다른 분수 나누기 분수의 계산 방법, 얘가 제목이고요. 어떻게 구하면 된다고 그랬죠? 통분을 한다. 일단 통분을 한다. 그 다음에 분자끼리 나눈다가 되겠습니다. 배움 정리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은 연습 한번 해봅시다. 사분의 일 나누기 십이분의 일을 해볼게요. 먼저 분모가 달라요. 통분을 해야겠지요. 사하고 십이를 통분을 할 거예요. 선생님 맨날 사하고 십이 곱해야 되나요? 안 그래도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최소 공배수로 통분을 하면 돼요. 최소 공배수 어떻게 구하냐면요. 사하고 십이 놓고 요 최소 공배수 구하는 표시 있죠? 해주세요. 사도 나눌 수 있고 십이도 나눌 수 있는 숫자가 있죠. 작은 숫자부터 생각해보세요. 이 나눌 수 있죠? 이 나눠요. 그러면은 이, 이, 사, 이, 육, 십이죠. 이하고 육 또 나눌 수 있어요. 이로 또 나눌 수 있죠. 이, 일은 이, 이, 삼, 육. 일하고 삼은 더 똑같이 나눌 수 있는 숫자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니은자 표시를 해서 얘네를 다 곱해요. 그럼 얼마가 나오죠? 이, 이, 사, 일은 사, 삼, 십이가 돼요. 그러면은 통분을 뭘로 하면 된다? 십이로 통분을 하면 된다. 생금 분자는 어떻게 해요? 자, 여기 맨 밑에 일하고 삼 있죠? 대각선, 대각선으로 갑니다. 삼, 일은 삼, 일, 일, 일. 그럼 얘네, 얘네 둘이 나누면 된다 이거예요. 지금 통분한 거예요. 자, 그럼 분모 똑같으니까 분자끼리만 나누면 되죠. 삼 나누기 일 하면 삼입니다. 자, 그 다음 십분의 칠 나누기 오분의 이 해볼게요. 먼저 통분해야겠죠? 최소 공배수 구해봅니다. 십도 나눌 수 있고 오도 나눌 수 있는 수 오죠. 오로 나눠볼게요. 오, 이, 십, 오, 일은 오. 더 나눌 수 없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니은자 표시하면 돼요. 다 곱해요. 오, 이, 십, 십 곱하기 일은 십. 그러면은 분모는 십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맨 밑에 있는 애 둘 있죠? 얘를 대각선 위로 보내세요. 일 곱하기 칠은 칠, 이 곱하기 이는 사. 나눠요. 분모 똑같으니까 무시하고 분자끼리 나눕니다. 칠 나누기 사 하면은 나눠 떨어지지 않아요? 위아래 해서 사분의 칠, 대분수로 바꾸면 일과 사분의 삼이 됩니다.
자, 마지막 거요. 어, 선생님, 얘는 똑같이 나눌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럼 어떡하죠? 그냥 분모끼리 곱하면 돼요. 오, 사, 이십. 그럼 이십이 분모가 되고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되죠? 대각선 위에 애들끼리 곱하면 돼요. 사, 이, 팔, 오, 이, 아, 오, 일은 오. 그래서 나누기 하면 됩니다. 분모 똑같으니까 무시하고 팔 나누기 오 하면 되겠죠? 팔 나누기 오 하면 오분의 팔이니까 대분수로 바꾸면 일과 오분의 삼이 됩니다. 자, 한 장 넘기세요. 자, 이번에는 자연수 나누기 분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기네 반 학생들은 조개 육 킬로그램을 캐는, 캐는데 사분의 삼 시간이 걸렸어요. 슬기네 반 학생들이 한 시간 동안 캘 수 있는 조개는 얼마일까요? 자, 이거 선생님 이거 저 식을 못 세우겠어요. 그럼 좀 쉽게 생각해 보세요. 조개 육 킬로그램을 캐는데 두 시간이 걸렸으면은 한 시간 동안 캔 조개 무게 어떻게 구할까? 육 킬로그램 캐는데 두 시간. 그럼 한 시간에는 반 나누면 되겠죠. 삼 킬로그램 캤겠네. 어떻게 구했어? 육 나누기 이 하면 되죠. 육 나누기 이 하면 돼. 어, 그래? 그러면은 우리 어떻게 하면 돼? 조개, 조개 무게 나누기 시간 하면 되겠구나. 자, 그럼 마찬가지죠. 육 킬로그램 캐는데 사분의 삼 시간이 걸렸대. 그러면 식을 어떻게 세우면 될까요? 조개 무게 나누기 시간을 하면 되겠구나. 까지 되었나요? 자, 그러면은 음, 한 시간 동안 캘 수 있는 조개의 무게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요? 어, 일단 우리 좀 쉽게 생각해 봅시다. 지난, 방금 전에 배운 거 통분하라 그랬잖아요. 선생님 육인데 이 자연수인데 어떻게 통분해요? 자, 여러분 일은요, 자연수 일은요 일분의 일도 되고요, 이분의 이도 되고요, 삼분의 삼도 되고요, 사분의 사도 돼요. 그쵸? 그럼 육은요, 자연수 육은요 일분의 육도 되고요, 이분의 십이도 되고요, 삼분의 십팔도 되고요, 사분의 이십사도 돼요. 어떻게 한 거죠? 분모는 일, 이, 삼, 사 점점점 일, 이, 삼, 사로 커지고요. 분자는 어떻게 될까요? 일 단, 육 단이죠. 육 곱하기 일, 육 곱하기 이, 육 곱하기 삼, 육 곱하기 사죠. 밑에 분자, 분모 사면은 위에는 육 곱하기 사 해서 분자에 쓰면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은 육 나누기 사분의 삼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육을 분모를 사로 똑같이 맞춰줘야 되니까 사분의 육, 사, 이십사 맞춰주고 나누기 사분의 삼 하면 되죠. 그럼 분모가 똑같아졌으니까 이십사 나누기 삼 하면 돼요. 분자끼리 나누면 되죠. 이십사 나누기 삼은 삼, 팔에 이십사니까 정답 팔이 됩니다. 음, 아, 이렇게 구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방법, 첫 번째 방법. 첫 번째 방법. 자연수를 분수로 바꾸어 통분한다. 첫 번째 방법이죠. 자, 그 다음 십칠 쪽 봅니다. 육 나누기 사분의 삼을 구해본, 구해보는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사분의 일 시간 동안 캘 수 있는 조개의 무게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사분의 삼은, 사분의 삼은 사분의 일의 몇 배죠? 사분의 일의 세 배죠? 사분의 일이 세 개 있으면 사분의 삼이에요. 그죠? 얘가 사분의 삼이고 사분의 일 세 개 있으면 사분의 삼이에요. 근데 사분의 삼에 육 킬로그램이잖아. 그럼 사분의 일에는 사분의 일이 세 개 있어야 사분의 삼이 되는 거니까 나누기 삼 하면 되겠죠. 육 나누기 삼 하면 이. 아, 육 나누기 삼에서 이 킬로그램이야. 사분의 일 시간에는 이 킬로그램을 캘 수 있다. 음. 그러면 한 시간 동안 캘 수 있는 조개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자, 아까 사분의 일 시간 동안 이 킬로그램 캘 수 있다고 했어요. 근데 한 시간이야. 한 시간을 채우려면은 사분의 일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 있어야 돼. 네 칸 있어야 돼요. 네 개 있어야 돼. 곱하기 사를 해야겠죠? 이, 사, 팔, 팔 킬로그램. 이, 사, 이, 사, 팔. 아, 한 시간은 사분의 일의 네 배이니까, 네 배이니까 사분의 일 시간 동안 캔 이 킬로그램에 곱하기 사를 하면 됨. 자, 그러면은 결론 어떻게 될까요? 육 나누기 사분의 삼인데 우리 처음에 어떻게 했어요? 육 나누기 삼 먼저 했죠. 육 나누기 삼 먼저 했고, 그래서 여기서 이가 나왔어. 이 이 나온 거 어떻게 했어요? 이 이 나온 거를 사랑 곱했어요. 얘랑 사랑 곱했어요. 그래서 팔이 나왔죠? 어? 얘랑 얘랑 이제 잘 비교해보세요. 어? 육이 여기 있네? 삼이 여기 있네? 사가 여기 있네? 발견하셨나요? 그렇죠. 정리해볼게요. 동그라미 나누기 세모분의 별이면요. 동그라미 나누기 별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곱하기 세모를 하면 된다. 이게 두 번째 방법입니다.
자, 자연수 나누기 분수하는 방법 두 가지 나왔어요. 자연수 나누기 분수하는 방법이요. 첫 번째 방법은 뭐였죠? 자연수를 분수로 바꾸어 통분한다. 그쵸? 두 번째 방법은 뭐였죠? 만약에 동그라미 나누기 세모분의 별이면 자연수랑 분자랑 먼저 나누고 동그라미 나누기 별하고 그 다음에 분모를 곱해라. 요게 오늘의 배움 정리입니다. 배움 정리하시고 우리 문제 풀어봅시다. 선생님 다 두 가지 방법으로 각각 풀어볼게요. 어, 팔 나누기 삼분의 이 먼저 첫 번째 방법으로 풀어봅시다. 첫 번째 방법은요. 팔 나누기 삼분의 이 먼저 팔 어떡하라고? 자연수를 분수로 바꿔서 통분을 해라. 분모가 삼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분모를 삼으로 맞춰주는 거야. 그러면 삼분의 뭐가 될까요? 삼, 팔, 이십사가 되는 거야. 그리고 삼, 삼분의 이 하면은 분모 똑같으니까 이십사 나누기 이가 되고 이십사 나누기 이는 십이가 됩니다. 자, 두 번째 방법 해볼게요. 두 번째 방법은 팔 곱하기 이를 먼저 하고, 아, 팔 나누기다. 미안하다. 팔 나누기 이를 먼저 하고, 팔 나누기 이를 먼저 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곱하기 삼을 하라고 했어요. 그럼 계산하면 팔 나누기 이는 사잖아. 사 곱하기 삼 하면은 십이가 된다. 자, 다음 두 번째 문제 첫 번째 방법으로 풀어볼게요. 십오 나누기 육분의 오는, 자, 먼저 자연수를 분수로 바꿔준다고 했죠. 어떻게? 통분을 해야 되니까 분모를 똑같이 맞춰줘야 돼. 그럼 육분의 육 곱하기 십오야. 육 곱하기 십오 어떻게 하죠? 육, 오, 삼십, 육, 일은 육, 칠, 팔, 구, 구십. 나누기 육분의 오 하면은 분모 똑같으니까 무시하시고 구십 나누기 오 하면 되죠. 구십 나누기 오는 구 안에 오가 한 번 들어가고 사십이니까 오, 팔, 사십 해서 열여덟이 됩니다. 자, 두 번째 방법으로 풀어볼게요. 두 번째 방법. 어떻게 하라 그랬죠? 얘네 둘이 먼저 나누고 십오 나누기 오 하고 그 다음에 얘 곱하라고 했어요. 그럼 십오 나누기 오 하면 삼이고 삼 곱하기 육 하면 십팔 나왔습니다. 뭐가 더 쉬워요, 여러분 해보니까? 선생님 두 번째 방법이 좀 더 쉬워요. 대신에 여러분들 잘 기억해야겠죠? 요렇게 나누기 먼저 하고 얘는 나누기 아니라 어떡하라고? 곱하라고. 얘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곱하기 분모를 해라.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